안녕하십니까. 이경현의 뉴스브리핑입니다. 눈 영양제인 토비코메스로 유명한 안국약품이 연달은 비리 의혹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. 검찰은 지난해 십일월 안국약품 본사 사무실을 압수수색했습니다. 안국약품은 의사들에게 약 구십억 원대의 불법 리베이트를 제공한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. 리베이트 수수 의혹을 받고 있는 의사들 중 여든다섯 명은 재판에 넘겨졌고 이 중 한 명은 구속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안국약품은 자사 연구원들을 대상으로 불법 임상시험을 했다는 의혹도 제기돼 파장은 더 커지고 있습니다. 한 매체에 따르면 안국약품 중앙연구소는 특허기간이 끝난 약품들을 실험할 때 자사 연구원들의 혈액을 불법으로 사용했다고 보도했습니다. 또 임상시험 현장에 반드시 있어야 하는 응급의료진도 없고 채혈을 담당한 사람이 의료인 자격이 없는 사람으로 이뤄졌다고 매체는 전했는데요. 불법 임상시험 의혹과 관련해 지난해 일월부터 해당 사건을 접수한 검찰은 일 년을 넘게 수사 중이지만 임상시험 비용의 최종 결재권자였던 어진 부회장에 대해 조사가 한 차례도 이뤄지지 않았다고 지적했습니다. 게다가 안국약품은 불법 리베이트 사건으로 전현직 경영진이 대거 기소되면서 최대의 위기도 맞고 있습니다. 어진 부회장 등 관계자 네 명은 약사법 위반과 뇌물공여 혐의로 지난 이십오일 불구속 기소돼 재판을 받고 있습니다. 앞서 검찰은 어진 부회장에 대한 구속영장을 청구했으나 서울 서부지법은 이를 기각했습니다. 이후 검찰은 구속영장을 재청구하지 않고 기소하기로 결정했습니다.